안녕하세요. 소망 치매 예방교실의 줄리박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달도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요? 이번 달은 우리 팔 운동부터 함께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팔을 쭉 뻗으시는데요. 자, 힘을 다해서 팔을 쭉 뻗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가슴 앞으로, 가슴 위로, 가슴 옆으로, 가슴 교차. 근데 이거를 하실 때 힘을 안 주면 안 돼요. 힘을 딱 줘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가슴 앞으로, 가슴 위로, 가슴 옆으로, 가슴 교차. 자, 어떠셨어요? 그러면 기왕에 우리 한 김에 팔 운동을 조금 더 해볼까요? 자, 오른팔로 왼팔 전체 두드리기인데요. 자, 먼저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결안을 잡았다 하는 손 모양을 만드시고 이걸로 왼팔을 하나, 둘, 셋, 넷 두드리시고 또 왼팔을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반대팔을 해보겠는데요. 오른팔을 뻗으시고 왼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복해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팔로 왼팔 전체 두드리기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팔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노래와 함께 하는 팔 운동을 해보겠는데요. 여러분, 나리나리 개나리 노래 아시죠? 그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해보는데요. 먼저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두 박자로 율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한 박자로 율동을 해보겠습니다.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네, 어떠셨어요? 이번에는 조금 빨리 한 박자로 합니다.
나리 개나리 입에 따라 물고요. 병아리 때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어떠셨어요? 힘드셨죠? 네, 집에서 이걸 자꾸 보면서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초성 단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지읒자로 시작하는 단어 찾기입니다. 자, 자, 네모, 거. 이거는 조금 쉬운 것 같죠? 자, 전, 거입니다. 다음에는 자, 네모, 정. 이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보석이에요, 보석. 금방 아시겠죠? 보석이라니까. 자, 수, 정입니다. 이번에는 진, 네모, 레. 뭐죠? 이거는 쉬운 것 같아요. 진달래입니다. 다음은 주, 네모, 자. 이것도 쉽죠? 주, 전, 자입니다. 지, 네모, 이. 이거는 진짜 어려워요. 제가 이번에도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비가 오면은 땅에 벌레가 막 나오는 거. 지렁이. 네, 지렁이입니다. 다음에는 자, 네모, 차. 이거는 쉽죠? 자, 동, 차입니다. 다음은 지, 네모, 개. 뭐죠? 지우개. 우리 학교 다닐 때 정말 지우개를 열심히 공책 많이 지웠잖아요. 옛날 생각이 납니다. 다음에는 저, 네모, 통. 이것도 좀 쉬운 것 같죠? 저금통. 어렸을 때 저금통, 돼지 저금통 하나씩 갖고 막 동전 모아서 그걸로 뭐 산다 했던 게 우리 다 한번 그런 추억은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자, 네모, 봉사. 이건 쉽죠? 자원봉사. 여러분, 자원봉사도 열심히 하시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활발하게 지내는 시니어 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소망 소사이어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한테 댓글도 달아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이번 달도 치매에서 해방되는 하루가 한 달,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달까지 안녕히 계세요.